오늘 저희가 만나볼 분이 어떤 분인가요?
네, 거의 뭐 시장님이네요.
아, <laughs>
예, 나주의 시장님,
막강한.
아이고, 아, 아, 왜 그래요?
막강한 힘, 고등법원 판사님 같은 느낌이었어요. <laughs> 교육부 장관, 예, 예, 예.
지금까지 소통 박수진 선생님과 함께했습니다.
이야.
예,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엄마에 관한 말로 좀 시작해볼까 합니다. 이런 말 있어요. 신이 어디에든 있을 수가 없으니까 세상에 어머니라는 존재를 만들어놨다. 이게 좋은 말이에요, 진짜.
아, 그러니까요. 예. 저도 이제 나이를 먹으면 먹을수록 뭔가 그 힘들 때 엄마가 이게 생각나더라고요.
네. 그리고 또 슬플 때 막 울어요.
슬플 때. 예. 그리고 그 예전에는 가장 듣기 싫었던 잔소리가 엄마가 밥 먹으라는 소리. 근데 요즘 그게 엄청 이제 그립더라고요.
그렇죠. 그냥 멀리서 밥 먹어라 이 얘기.
예. 예. 그러니까.
항상 또 좋은 말로 하시잖아요.
맞아요.
좋은 말로 할 때 들어라.
예. 예.
이렇게.
<laughs>
<laughs> 오늘 저희가 만나볼 분이 그래서 이 시대의 어머니입니다. 어머니. 어떤 분인가요?
네. 나주시 학부모 연합회 우리 박수진 회장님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어서 오십시오.
아유, 안녕하세요.
어서 오세요.
예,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성함에 박수가 들어서 제가 박수를.
아, 감사합니다.
예, 예, 반갑습니다.
<laughs> 네, 반갑습니다.
앉으시죠. 예.
네.
오늘 뭐 어떤 어머니시길래 이 자리에 함께 하게 되셨을까요?
글쎄요. 일단 저희가 나주의 학부모의 연합회, 네, 연합회 지금 회장직을 올해 24년도에 맡고 있는데요.
학부모 연합회. 네.
그래서 저희 나주가 활동을 잘하고 있나 봅니다. 그래서 <laughs> 한번 이 기회에 가서 좀 저희 활동하고 있는 것도 좀 설명도 좀 드리고, 예, 홍보도 좀 해드리고 그러려고 나왔습니다.
네.
학부모 연합회라고 하면은 어떤 단체일까요?
그러니까 저희 나주 관내에 유초, 중, 고 해서 64개 학교가 있는데요.
유치원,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 네.
네.
그래서 이 64개에 있어 회장단들이 모여서 그게 조직되어 있는 게 학부모의 연합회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예.
막강한 권력을.
아, 아니요.
거의 뭐 시장님이네요.
아, <laughs> 아이고,
예, 나주의 시장님, 막강한 힘.
막강한.
아니요.
예. 아니, 그럼 언제부터 이렇게 학부모 활동을 하시기 시작하신 거예요?
저 이제 큰애 초등학교 2학년 때 이제 나주 혁신도시 이사 왔는데 그때부터 시작해서 학교에 뭐 학부모회든 자원봉사든 뭐 운영위원회든 다양하게 두루두루 활동을 하기 시작했습니다.
아,
계기가 있었어요?
딱히 계기라기보다는 그냥 그때 이제 저희가 한참 과밀도 갑자기 늘어나고 학생 수도 늘어나면서 학교하고 정말 소통의 문제가 조금 절실했었어요.
네.
뭐 아이한테 어떠한 얘기를 듣는데 이게 맞는지 한번 확인을 해보고 싶었고 가서 좀 여쭤보기도 하고 그러다 보니까 아, 이런 부분들이 나만 궁금하진 않을 것 같다.
아, 어,
좀 주변에도 말씀을 드리기 시작을 했고 그러다 보니 지금까지 계속해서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어,
애들이 엄마가 이렇게 학교에 대해서 조금 열성적으로 활동하다 보면은 좀 뭐 부담돼하던다든지 아니면은 엄마 좀 적당히 좀 해봐 이런 건 없습니까?
오히려 제가 물어봐요. 아이들한테 혹시 이런 얘기를 좀 들었는데 진짜 학교에서 그런 일 있었니? 하고 물어보면 그거 아닌데?
음.
라고 얘기를 해줄 때도 있고,
이거 중요하네요.
어.
예,
어.
이거 중요한 일이네요.
이렇게 얘기를 해주면 아, 그렇지. 그럼 이게 한쪽 말만 들어서는 안 되는 거니까. 그래서
네.
그렇죠.
그렇게 양쪽 얘기가 다를 때는 다시 학교에 한번 가서 확인을 한번 해봐요. 그럼 중간에 뭔가 오해가 좀 생긴 부분이 있어서 이런 부분이 조금 풀리면 또 학교가 오해를 받지 않을 수 있을 것 같으니까 하고 또 말씀을 드리고 그러겠습니다.
어. 어. 현재 그 첫째가 고등학생.
2학년이요. 예.
고등법원 판사님 같은 느낌이었어요.
아, 왜 그래요?
정확하게 양쪽의 얘기를 들어보고 판단을 또 이렇게.
아이고, 네.
아니 그게 쉽지가 않아요.
그러니까.
이제 속상한 얘기긴 합니다만 작년에 그 안타까운 서이초 사건들도 있었고 엄마들이 아이들의 얘기만 듣고 선생님에게 막 톡 보내고 막 이런 경우들이 종종 있다고는 하더라고요.
아, 네.
근데 여기 박수진 회장님처럼 뭔가 학교 얘기도 듣고 아이들의 얘기를 듣고 이렇게 중간에서 조율을 해주면 너무 고맙죠. 학교 입장에서는.
그러신 분들이 되게 많으세요. 사실은 주변에도 보면 이게 딱 처음에 들었다가도 잠깐만요, 잠깐만 나도 한번 확인해 볼게요 하고서 말씀드리고 그러는 경우도 있고, 그러니까 한 템포를 좀 쉬워주시는 분들이 많이 늘어나긴 하셨어요. 확실히 바로 다이렉트로 선생님한테 연락하고 학교로 바로 연락하면 아무래도 감정이 누그러지지 않은 상태에서는 힘들잖아요. 또 그리고 솔직히 선생님들도 굉장한 감정 소모하시는 직업 중에 하나잖아요.
힘들어요. 엄청 힘들어요.
그런데 이분들이 또다시 이제 아이들을 하고 있는 시간이 아니라 학부모님들로 인해서 이런 민원을 또 받으시고 이러면, 그래서 서이초 사건도 있었던 거였고, 그래서 저희는 계속 그래도 주변에 말씀드리고 계속 학교에 말씀을 드리는 게 이 일을 계기로 다른 선생님들마저 위축되지 않았으면 좋겠다고.
네. 그래요.
네.
맞아요.
그래서 저희도 사실 올해 이제 학부모 연합회 처음에 출범하면서 활동할 때 스승의 날이 멀지 않아서 저희 학부모들은 그런 마음 아니다.
네.
진짜 선생님들이 편안하셔야 우리 아이들이 편안하고 그래야지만 서로서로 좋은 교육이 이루어지기 때문에, 그래서 64개 학교에 프랑카드를 플랭을 다 걸어드렸어요.
와, 현수막을.
그래서 그냥 현수막을 거는데 그냥 선생님 오늘도 행복하세요. 우리 학교 모든 학부모가 응원합니다. 오늘 하루도 행복하세요.
되게 흔한 말인데.
네.
네.
그 문구 보고 아침에 정말 기분 좋으셨다고 다 얘기도 해주시고, 그래서 학부모님들한테도 이제 부탁을 드린 게 정말 저희가 이제 김영란법 이런 것 때문에 표현을 할 수는 없지만 작은 글귀 하나 문구 하나는 드릴 수 있다 우리도.
예.
그래서 하실 수 있다면 그렇게 힘내시라는 문구 한마디 해주시면 오늘 하루 되게 선생님도 좋으실 것 같지 않느냐라고 이렇게 말씀은 좀 드리기도 하거든요.
아, 이렇게 회장을 한번 잘 뽑아놓으니까는 나주의 교육의 분위기가 바뀌네요.
아이고, 감사합니다.
예.
네.
야, 박수.
<laughs>
박수 진?
예.
이렇게 박수진?
<laughs>
네.
이렇게 해야 되죠. 그 학부모 연합회에서 진행해왔던 그 나주 교육 축전 A to G?
네.
정확한 명칭이 나주교육 A to Z 박람회긴 합니다.
A to Z가 뭐예요?
A부터 Z까지 모든 거 다 알파벳. 네.
<laughs> Y2K인 줄 알았어.
교육에 <laughs> 관한
<laughs> 네, Y2K. 처음부터까지 A to Z.
네, 네.
예.
그래서 학교들이 이제 뭐 학교 홍보 부스도 하시고요. 왜냐면 작은 학교들 같은 경우 홍보해야 되는 홍보 부스도 있고, 뭐 무슨 발표회, 뭐 산출물 이런 거 다 그날 하시는데, 그러면 학부모회가 도울 수 있는 역할은 무엇이 있을까?
아.
그러다가 먹거리를 해보면 어떨까라는 얘기가 나와가지고 먹거리를 품목은 대략 정해졌어요.
먹거리,
뭐 아니 그거는 튀겨야 돼가지고 <laughs> 조금
소떡 소떡.
주먹밥.
그것까지는 양이 <laughs> 정말요?
자, 우리가 맞춰볼게요. 상관없어. 나 소떡 소떡, 주먹밥, 초코파이.
주먹밥.
아니 그건 너무 먹거리 저기가 만들어주는 건 없잖아요. <laughs> 그러니까 어묵하고요.
뭡니까 메뉴? 어묵, 어묵.
어머.
아, 예.
그 생각을 못했지. 어묵.
예.
네, 어묵하고 그다음에 아이스티하고 아이들 텀블러를 대신 가지고 오게 할 거거든요.
그러니까 우리가 참여를 해야 된다.
맞아요.
ESG.
예.
아, 거기서 초코파이 말하고 주먹밥 말하고 있는.
<laughs> 그러니까 너무
<laughs>
근데 주먹밥은 저도 생각을 사실 못했는데 그것도 약간 갑자기 괜찮은 아이디어 같은 생각이 들어서.
많아요. 예.
어묵 주먹밥 조합 나쁘지 않아요. 그리고 디저트로 초코파이.
그쵸. <laugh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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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학생들하고 시간도 많이 보내고 또 학부모님들하고 선생님들하고 시간도 많이 보내고 하면은 기억나는 일도 있고 뭐 힘든 일도 있을 거고 뭐 너무 보람찬 일도 있었을 건데 제일 힘들었을 때 딱 한 가지.
제일 했을 때요. 솔직히 이런 자리들이 회장 자리들을 맡으면서 원치 않게 오해받는 자리도 일도 되게 많거든요. 막 어떤 분들은 그래서 너 아이가 잘 되는 거 아니냐, 하다못해 무슨 상장 하나를 받더라도 너 아이한테 주는 거 아니냐라는 그런
음.
<laughs>
정말 작은 오해부터 시작해서 많이들 받거든요. 근데 네, 예.
아, 얘기가 그렇게 간가요?
그래서 이제 근데 정말 드리고 싶은 <laughs> 말씀은 아무런 혜택 없습니다. <laughs> 그렇지만 정말 다들 봉사하는 자리잖아요.
음,
그 마음 하나로, 그 진심 하나로만 계시는 분들이니까 정말 이런 생각도 많이 들어요. 내가 하지 못하니 너도 하지 마. 이런 마음보다는 아, 난 나서지 못하지만 난 대신 뒤에서 다른 방법으로 도우실 수 있는 방법도 분명히 있거든요.
음,
저희가 다들 나와 참여하셔라 이러지는 못합니다.
음.
솔직히 다들 회사도 다니셔야 되고 일도 있으신 분들도 있으시니까요. 그렇지만 이분들이 앞에서 하시는 분들의 진심을 좀 알아주시고, 또 하나가 그러니까 내가 그러면 학교에 도움을 줄 수 있는 방법이 무엇일까? 하다못해 진짜 정말 작게는요. 학교에서 무슨 설문조사를 할 때 그 설문조사 참여해 줄 수 있잖아요.
네.
그렇죠.
그런 부분들부터가 저는 시작이라고 보거든요.
음.
그런 부분은 누구든 해줄 수 있는 부분이니까요. 그래서 저는 그런 부탁도 좀 드리고 싶어요, 진짜로.
음.
아유, 고생 많이 하셨네요.
나주시 학부모 연합회장을 하게 되면, 학부모 연합회장을 하게 되면은 급여가 한 680만 원 나오고 보좌진이 4명이 생기고 관용차가 생기고 SRT나 KTX를 무료 탑승할 수 있는 기회가 있습니까?
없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계속 하시는 이유가 있을 것 같아요.
우리 아이들이 다니는 학교라서요. 그래서 저희 아이들도 계속 살아가야 될 나주이고요. 그래서 저는 이런 생각들이 좀 많이 모였으면 좋겠습니다, 정말로. 네.
아, 박수.
아니,
이야.
아니.
이제 마지막 질문이 될 것 같습니다. 여기 많은 분들이 보고 계실 거예요. 이분들한테 한 말씀 부탁드리죠.
아까 중간중간 많이 말씀을 드렸던 부분인데요. 진짜 소통이라는 단어요. 이거가 가장 모든 거가 함축적인 것 같습니다. 아이한테 어떠한 일이 있었고 하루의 생활을 물어보시고 학교 생활을 궁금한 거는 다 물어보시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해가 다 잘 되지 않는다면 주변 어머님들한테도 물어보시고 주변 친구들은 어땠는지 물어보시고 그런 다음 선생님과도 소통해 주시고 학교하고도 소통해 주시고 그렇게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소통 박수진 선생님과 함께했습니다.
이야.
<laughs> 오늘 어땠어요? 저는 지금 내가 아빠로서 하고 있는 역할이 맞는지도 생각하는 계기가 됐었고, 희훈 씨는 오늘 어땠어요? 나는 오늘 너무 좋았습니다.
엄마시잖아요. 그 마음 쓰시는 게 마더 테레사.
네.
<laughs> 아이고.
마더. 마음으로 하면은 못하는 게 없다. 그리고 마음이 있는 사람들이 모이면은 세상을 또 변화시킬 수가 있다라는 생각을 한번 해봤어요. 예.
박수진 회장님하고 마지막 인사를 그렇게 했으면 좋겠어요. 앞으로 더 많은 세상을 살아가야 될 친구들은 우리 애들이니까 애들아 힘내라 라고 마무리를 좀 지어볼까 합니다.
맞아요. 네.
네.
어떤 애들아 힘내라 라고 뭘 좀 더 했으면 좋겠는데, 어떤 애들아?
나주에 살고 있는 우리 아이들 모두 힘냈으면 좋겠거든요. 그 문구를 이렇게 딱 너무 좋을 것 같은데.
시작!
나주에
얘들아!
힘내!
힘내!